진짜 <laughs> 얼탱이가 없네. 공식한테 밴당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싱글배틀 렌탈팀 등반이 있고, 그리고 이제 생태학회가 열한 시에 예정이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렌탈팀 등반을 열한 시까지 해치울 수 있으면 좋고, 아니면은 다음날로 밀린다는 뜻이니까 빠르게 넘어가야 된다는 뜻이죠. 어? 시근을 써? 이러면 그냥 어밈을 쓰는 게 나았네, 처음에. 근데 나쁘진 않아요. 생구 때문에 오히려 상대도 피가 계속 갉아먹히니까 대타 출동으로 압박을 제가 더 오래 넣을 수 있거든요. 상대가 생구가 아니었으면 모르겠는데. 진짜 나는 어떻게든 러브로스를 쓰겠다는 의지야. 좀 더 편하게 가는 방법이 있었는데. 상대 너무 잘 맞히는데. <laughs> 뭐지? 이거 좀 심하다. 생명의 구슬에 렌즈까지 끼고 나왔나? 템 두 개 쓰세요? 음... 러브로스 쓰지 말라는 건가? 이거 좀 너무한데? 이미 돌이킬 수가 없긴 해요, 이거. 그래, 이거 뭐 계속 맞는 거 좀 말이 안 되긴 해. 물론 제 에이치피도 다 까져가지고 여기서 더 이상 스택을 쌓기가 힘들어졌다는 게 많이 크긴 한데, 이러면은 사실 의미가 좀 많이 없어지긴 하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오래 잘 맞았어. 상대 보통이 아닌데? 이러면 기회가 없는데. 이거 그냥 한번 피하는 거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너무 많이 맞았어. 확률을 상대가 너무 잘 뚫었어. 저 그냥 이거 대타 그냥 한번 쓸게요. 나이스. 누르겠냐고. 근데 쟤도 안 저리는 거 진짜 대단하다. 얼마나 안 저릴 거야 도대체. 슬슬 저릴 때 되지 않았어? 이번에 공격 들어오긴 할 텐데. 저려 저려 저려. 빗나가거나 저려. 트리플라워? 러브로스야. 아, 이제 저리면 어떡해. 타이밍 진짜 안 맞네.
이거 상대가 기습을 누를 이유가 없는데 상대도 조금 판단을 잘못하고 있긴 하다. 상대는 그냥 마스카나랑 교환만 해도 이득이거든. 러브로스를 잡고 싶다 그건가? 제발 저려, 제발 저려, 제발 저려, 제발 저려, 제발! 이거 말이 안 된다. 내가 상대의 운을 통제하지 못했다. 선발 나이스? 하... 하... 나는 왜 이런 일만. 아, 이거 너무 큰데. 이러면 우라오스 나올 거 아니야. 우라오스로 돈도조 유도를 하고 독 걸리게 만들고. 근데 뭐 도갑정이 깔린 게 돈도조한테는 별로 안 무섭긴 해. 여기서는 그냥 교체합시다. 상대 뜻대로 조금 움직여주긴 하는데 나쁠 건 없어. 루기아 나올 거 생각해서 아쿠아 브레이크 누를게요. 그렇지만 먹밥이 너무 강력한걸. 저거를 테라를 시켜야 되는데. 이번 턴에 명상? 테라만 유도할 수 있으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심지어 멀티스케일 깨져 있었잖아. 우라오스로 뺄라나? 안 빼네? 근데 이거 상대 실수한 거 아닌가 이러면? 루기아 여기서 잡고 우라오스랑 어서러셔 일 대일 구도 만들면 내가 이기잖아. 풀드를 버틸 것 같지는 않은데? 테라스타를 만약에 하면은 테라스타를 하는 대로 어서러셔가 각을 잡기가 좋아지고, 어차피 불반감 테라스탈도 아닐 것 같지만. 설마 불반감이야? 와우. 정말 상상도 못한 정체네 이거. 불테라 루기아. 진짜 변동 매칭 아니냐고. 에이치피 회복 한 번 더 누르겠죠? 왜? 어, 이러면 조금... 엥? 내 입장에선 손해볼 게 없지 이러면. 날려버리기?
그래, 가보자고. 아, 나 이상하다. 오늘 오하하사 일 위인데 뭐지? 회복봉인. 아, 이게 조금 빡세긴 하겠다. 아까도 사이코노이즈가 조금 신경 쓰이긴 했는데. 아이, 뭔 잠자기야 이씨. 이거 코인 엄청 적어요. 루기아를 진짜 최대한 빨리 못 자르면은 진 거 같은데? 아니, 어떻게 상대 이렇게 카운터 파티를 만나지? 난 그걸 제일 이해 못하겠어. 뭘 해볼 수가 없는 상대를 만나네 그냥. 운도 없었고. 졌다? 오늘 날이 아닌갑다. 미쳤나 진짜 오늘? 세상이 나한테 왜 이렇게 가혹한 거냐고. 아니, 나 오늘 별자리 운세 일 위라니까요? 님들? 저 별자리 운세 오늘 일 위랬어요. 많은 사람들이 믿는 공신력 있는 오하사에서 별자리 일 위랬다고. 내 운세 <laughs> 어떻게 된 건데. 명상 따라오긴 했어요 이제. 육명상 대결 갈 것 같은데 이거? 사명상 상대? 피피 싸움하기는 힘들죠 제가. 그래도 명상이 쌓이면 쌓일수록 저쪽은 내구 위주 투자가 된 것 같아서 이쪽에 스탯 가중치가 더 붙어가지고 훨씬 유리해지는 것 같기는 해. 급소만 아니면 된다 진짜. 명상 역전. 아니 근데 나 오늘 운 보상을 좀 받으면 안 돼? 내 별자리 운세 일 위 어디 갔는데. 별자리 운세 일 위 돌려줘요.
네이버 운세 보자고요? 좋았어. 행운이 당신이 가는 길을 인도하고 있다고요? 걔 박살이 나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열등감을 떨치시고 최선을 <laughs> 다하라고요? 부단한 노력이, 그동안 부단한 노력이 없었다는 거야? 그동안 부단한 노력이 없어서 더더욱 훌륭한 성과를 낼 수 없는 거야 나는? 아니 뭐 생년월일 넣는 걸 보나 별자리 운세를 보나 똑같지. 아니 근데 이거는 아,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운 따위 미신이야다. 아니 저 미신, 미신 안 믿어요. 생일 입력하는 거 어디 있는데? 이래저래 기쁜 일들이 많으니 순조로운 하루가 안 됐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특별히 큰 행운이 찾아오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이 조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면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망했고요. 오래 못 보던 친구를 우연히 만날 수 없었어요. 그로 인해 기분이 좋아질 수 없었고요. 오늘의 소소하지만 기분 좋은 일들로 인해 상승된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내일은 더욱 밝게 빛날 것입니다. 로켓단이야? 생년월일 넣는 게 더 공신력 있다고 한 사람 누구야? 이제 열두 시 넘었거든요? 나의 날짜가 바뀌었다. 뭐야 이거. 예? 내가 진 걸로 처리됐네? 오늘 해도 되는 거 맞아? 나 인터넷 뭐 꺼지지도 않았는데 왜? 일단 가보자고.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뭐야, 왜 왜 왜 이래? 왜, 왜 이러세요? 나 온라인이야! 온라인 돼 있는데? 아니 잠시만, 왜, 왜 이러시는 거예요? 업데이트는 있을 리가 없고. 아니 이렇게 꽁으로 이 패를 갑자기 해버리고 시작한다고? 이거 맞아? 지난 온라인 플레이가 정상적으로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나 온라인 안 끊었어요! 온라인 연결되어 있었잖아. 구라치지 마. 야, 세상이 이 억까를 해도 이렇게 억까를 할 수가 있다고? 나와줬을 때 온라인 되어 있었잖아. 이게 어떻게 램법이야? 게임 프리크 미쳤어? 아, 이거 한 번만 더 시도해보고 아닌 것 같으면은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유튜브 육 년차 새로운 억까의 세계가 열리다. 인간은 억까를 어디까지 당할 수 있는가? 뭐가 문제지? 아니 안 꺼졌잖아 인터넷이. 아니 지금 옆에 온라인 써있는 거 보이시죠? 꺼지면은 이렇게 안 된단 말이야? 아니 <laughs> 심지어 뭐 한 것도 아니고 잠깐 배틀 나갔다가 온 것뿐인데 배틀 나갔다가 생태학회 하고 왔는데 생태학회 하고 왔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너, 너 생태학회 했는데 왜 방종 안 하고 해? 나가라! 방종해라! 하면서. 아, 나 이러다 인터넷 밴 당하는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아, 억울해. 왜 나한테만 이렇게 냉정하냐고.
야! 내가 했어, 내가! 지난 온라인 플레이를 정상적으로 종료하지 않아 인터넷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 통신 환경을 확인하고 삼십 분 후에 다시 한번 시도해 주십시오. 삼십 분 밴당했어. 역사상 진짜 처음 있는 일이다. 처음 있는 일. 진짜 얼탱이가 없네. 공식한테 밴당했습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억까를 당해, 뭐 이걸 억까라고 해야 되나? 억까죠? 이거는 억까지, 그지? 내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 제발 내 잘못이 아니라고 해줘. 저번 주부터 나한테만 세상이 너무 가혹해. 보라? 한번 가보자. 챗지피티 물어보자. 포켓몬과 이십 몇 년을 함께했어. 지금까지 아무런 피해 없이 잘 가고 있는 관계라고 생각했는데 그쪽의 생각은 달랐나봐. 나를 밴 <laughs> 먹이고 육 년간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 억까를 만들어주고 다른 사람에겐 찾아오지 않았는데 나에게 세상이 가혹한 상황에서 포켓몬까지 나를 저버렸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알려줘 챗지피티. 지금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응. 밴 사유를 정확히 확인. 기록 남기기. 공감받을 공간 찾기. 님들 빨리 공감해줘. 나 힘들어. <laughs> 공감받을 공간 찾으래. 그리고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 하나. 포켓몬이 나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앞으로도 그 의미를 유지할 수 있을까? 포켓몬을 다루는 사람들이 날 실망시킨 거라는데? <laughs> 나 포켓몬 트레이너들에게 실망을 느꼈기 때문에 이제 로켓단에 가입하러 가면 되는 거야? 인간이 밉다. 아무튼 그러네요. 오늘 뭐 등반을 좀 마무리 짓고 싶었는데 안 됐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안 되는 걸 또 붙잡고 있는다고 별로 좋을 건 없잖아요. 사실 별자리 운세 일 위 할 때 그 얘기를 하긴 했었어요. 오늘의 행운 포인트가 스마트폰을 평소에 쥐는 손과 반대로 쥐라 그랬거든? 근데 내가 그걸 무시하고 평소 손으로 쥐기는 했어. 이것 때문에 역시너지가 난 건가? 아 맞다, 편집자님 지금 채팅창 혹시 계세요? 방송 아직 보고 계신가? 아, 보고 계시네. 에라이. 제가 왜 갑자기 임시밴을 날렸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정당한 사유가 있어. 내가 공감해달라 그랬더니 카톡에다가 뭐 보냈는 줄 알아, 편집자님이? 이러는데 밴을 안 해? 어휴. 아무튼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 방송에서는 밴 당하는 일 없기를 바라면서 다음 방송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좋은 밤 보내시고 좋은 꿈 꾸시고, 나는 좋은 꿈 못 꿀 것 같지만 님들이라도 좋은 꿈 많이 꾸시길 바라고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납시다.